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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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각선미 아름다우시고 몸통 잘 돌고 거리가 어떻게 되시죠?
아! 오! 오! 어, 킹프로님이 바로.
네, 바로 접니다.
오, 저를 가르친다는 거는 굉장히 힘든 일이고 아마 저를 바꿔놓으면은 더더욱 인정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도 해도 안 느는 게 골프입니다. 원포인트 레슨 어떻게 해서 받으면은 갑자기 그냥 일취월장 쫙쫙 올라갈까요?
십 년의 스윙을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좋죠. 예. 일단은 이게 칠 번. 아!
와,
네, 거리가 안 나가요, 이게.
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어머, 이렇게 힘은 한 이백을 칠십 것 같은 에너지가 있었는데 백구.
네. 백구. 칠 번으로 백 미터, 백구 미터 친다는 거는 정말 창피한 일이거든요, 이게.
내가 어디에서 힘을 줘야 되는지 오늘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아니, 이 타이어는 뭐예요?
맥에서 쓰는 제일 중요한 레슨 도구입니다. 힘 빼라는 얘기 많이 들으셨죠?
네.
힘을 빼고 이 타이어를 한번 밀어볼게요. 오!
힘을 줬어요.
어떻게 주셨나요?
팔에 힘을.
팔에 힘을 빡! 그 왼쪽도 한번 밀어. 덜덜덜. 저는 경운기가 운전. 힘을 잘 줄 수 있는 게 골프의 시작이십니다.
어디에 힘을 줘요?
아까 말씀드린 허리 힘과 가슴의 축을 잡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오른쪽 허리 등축에 힘을 주시고 하나 둘 하면 호흡과 함께 우측으로 슬쩍 밀어보실게요.
네. 네. 네.
하나 둘, 옳지. 보세요. 역시 돌았죠. 가만 계실게요.
네.
둘, 셋, 미실게요. 그렇죠. 스톱. 그렇죠. 돌라 하지 마십시오.
네.
돌면 몸도 돌고 클럽도 돌고 공도 돕니다.
음.
네. 백 밀어보십시오. 그렇죠.
팔에는요?
어, 팔도 잘 지지하고 계세요.
아, 팔은 지지.
양측의 삼각형을 잘 유지하시는 상태에서 팔을 밀어주는 거지 돌리거나 회전하다가 스윙축이 무너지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
준비 시작. 오, 아까보다 훨씬 더 잘 되시는데요.
아.
허리 지탱하셨고 가슴 양쪽 안쪽에 힘을 주시고요.
네.
아랫배의 힘도 지탱하실게요. 그리고 다시 한번 밀어보실게요.
좀 더 쉽게 나가는 것 같아요.
많이 들으셨죠? 코어라는데 이게 아랫배의 힘이고요.
네. 네.
이제 이 코어에서 오른쪽 허벅지 안쪽도 힘을 주시면서 한번 밀어볼게요.
갑자기 힘이 솟네요.
아,
힘이 솟죠. 이제 마지막 키포인트. 오른발 엄지발가락만 힘을 꽉 주시면서 자신 있게 밀어보세요.
오른발 엄지발가락이요? 그러니까 굉장히 달달달달 이렇게 끌려갔던 타이어가 조금 힘들지만은 쭉 가는 느낌? 오!
잘하셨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었던 모든 천천히 해라, 리듬과 템포, 뭘 천천히 할까요?
네.
힘을 주다 보니까 그 속도가 차분해졌던 거죠.
아.
그러면 이제 타이어는 끝냈으니 정사님께서 지금까지 백스윙에 대한 힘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네.
거리가 어떻게 되시죠?
오.
반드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서 있어야 되잖아요.
네.
지금 많이 움직이셨나요? 흔들리셨나요? 제가 봐도 불안하세요. 백스윙 하실 때 어디까지 움직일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지금 체크해 드릴게요. 이 쇠파이프를 어깨에다 꽂아 보시고요.
네.
오른발을 뒤꿈치로 딱 한번 내보실게요. 왼발을 조금 더 멀리 뒤로 밀어내보실게요. 이 선에 맞춰서 좀 더 뒤로. 살짝 허벅지 앉으시고요. 백스윙 한번 해보세요.
오! 오! 오!
힘드시죠?
힘들어요.
왼쪽 어깨가 거의 좌측편에 있으세요.
네.
그리고 가슴뼈 이쪽도 트신다 틀었지만 오히려 체중이 뒤집어지고 계시죠?
네.
아랫배 아까 말씀드렸죠? 당겨서 허벅지 안쪽 타이어 빌듯 쑥 오라. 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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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오 초, 오 초. 오, 역시 왼쪽 확실히 잘 되시네요. 발의 힘, 각성이 아름다우시고 몸통 잘 돌고 압력 풀고 거울 보면서 웃으면서 스마일.
어. 오! 오.
둘. 지금 이 운동을 통해서 내가 어디까지 움직이는지 잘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척추축 기울기와 어깨선 있으시죠?
네. 네.
이 상태에서 다시 충분히 비틀어 보실게요. 어, 선생님, 어디가 보이세요? 아. 보인다는 건 척추 기울기로 했을 때 어깨선에 있는 쇠방울과 허벅지 평행 보이세요?
아. 아. 네.
그게 축입니다. 축의 범위를 알고 다시 한번 백, 더, 오 초. 처음에는 힘들고 부들부들 떨리셨죠?
네.
자, 방금 우리 간단히 몸 틀어보셨는데 그 상태로 오른발 아까 키포인트 하나 드렸습니다. 엄지발에 힘주고 똑같이 한번 밀어보실게요.
네. 훨씬 부드럽게 밀리네요.
우리의 똑똑한 머리가 기억한 게 아니라 우리 멍청한 몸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아마 저 정도에 되는 골퍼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기분으로만 치고 뭐 놀러 다니고 싶어서 필드 나가고 이런 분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에게 정말 강추하고 싶은 그런 운동법이네요. 그죠? 우리 킹프로의 이름을 걸고 진행하는 거니까 한번 믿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 도대체 공을 칠 수 있는 거죠?
음, 우리 정삼님께서 숙제를 잘 해보시면
숙제도 있어요?
어떤 숙제인가요? 돌려서 어꺼.
오케이. 슬쩍. 오치.
이게 골프에 분명히 도움이 된다는 거죠.
하세요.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시작해 보시죠. 저랑 어, 비슷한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이제 우리는 내일은 골프왕 정상으로 가는 그날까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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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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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으로 가는 그날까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